오늘은 십이월 이십사일 수요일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영생을 주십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영생을 주십니다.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어제 말씀의 실제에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그 중요한 세 가지가 있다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 세 가지는 의, 영생, 교제였습니다. 어제 첫 번째로 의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았고 오늘은 두 번째 영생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실 때까지 그 누구도 영생을 가질 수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영생이란 무엇입니까? 영생. 영생은 신성의 유기적이고 실제적인 특성입니다. 영생은 네, 신성의 본질이며 신성한 생명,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하는 바로 그 생명, 그것이 바로 영생인 것입니다. 어, 우리가 이제 헬라어로는 조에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 조에, 생명에 대해서 영어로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뭐 everlasting life나 eternal life나 그렇게 이제 번역을 했죠. 그래서 우리가 영생하면 그냥 영원히 사는 생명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 이 영생은 바로 그 하나님의 신성의 본질이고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하는 the God kind of life, 어, 바로 신성한 생명입니다. 이 신성한 생명으로부터 바로 그 신성한 본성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신성한 생명을 가능하게 하셨습니다. 세상의 모든 종교가 이것을 갈망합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든지 아니면 믿지 않든지 어떻게든 이 신성한 본성을 원합니다. 그들은 그 생명을 찾고 있지만 그 생명을 어떻게 얻을 수 있는지 또 그 생명이 무엇인지 그들은 알 수 없습니다. 왜요? 영적으로 그들이 죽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인간이 훨씬 더 많은 것을 위해서 위대한 존재로 창조되었다라는 것을 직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단순히 존재하고 예, 평범한 동물처럼 그냥 살다가 죽고 그냥 영원히 그 존재가 잊혀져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들은 인간에게는 영원히 사는 무언가가 있다고 예, 믿고 있으며 그들이 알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무언가를 찾고 있습니다.
어, 전도서 삼 장 십일 절에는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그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은 이제 영적인 존재로 지음을 받았잖아요. 하나님의 형상과 그 모양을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이 영이시고 우리도 영적 존재로 그렇게 지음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 영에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와야 하는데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됨으로 말미암아 예, 사실은 사망에게 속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 안에는 정말 그 하나님의 생명 그리고 그 하나님으로 채워지지 않으면 만족할 수 없는 그 공허가 있는 것입니다. 거듭나기 전에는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 공허를 메우고자 예, 어, 노력하는 것이죠. 돈을 많이 벌어서 아니면 더 어, 높은 명예로 아니면 그 어떤 무엇인가로 그 공허를 메우고자 하지만 하나님으로 채워지지 않으면 채워질 수가 없는 것이죠. 왜요? 사람이 너무 위대한 존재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그분의 모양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지으셨습니다. 네, 그들이 말한 그 내용은 맞지만 예, 그 무언가가 있다라는 거, 그 생명을 얻는 유일한 방법을 그들이 모르고 있죠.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을 알고 그분을 당신의 마음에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영접하는 것입니다. 그분은 참 하나님이시며 영원한 생명이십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또 요한 일서 오 장 이십 절은 말씀합니다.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가 곧 하나님이시고 그가 곧 영생이다 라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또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친히 놀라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리니, 어, 따르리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줄 것이다. 방금 읽은 이 내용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이 무언가를 다른 사람에게 주기 위해서는 그것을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어, 그 자체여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영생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영생을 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거듭났을 때 그분은 당신에게 그 생명, 영생, 하나님의 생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당신은 거듭났으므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은 말씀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여러분, 여러분은 믿는 자이십니까? 그 예수님의 말씀을 예, 믿고 또 그 예수님을 믿는다면 영생을 얻었다. 이미 심판에 이르지 아니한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이미 옮겨졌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은 말씀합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아들을 믿고 영접한 자는 예, 아들이 있는 것이죠. 근데 그 아들 안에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생명을 예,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아들을 영접할 때 그 생명까지도 우리에게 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영접했다면 우리는 이미 그 생명을 갖게 된 것이고 그리고 거듭난 것입니다. 여기에서 이 시제를 주목하십시오. 과거형 시제를 썼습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 하나님의 증거, 그분의 증언은 그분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고 이 생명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소유한 사람은 생명을 소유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사람은 그 생명을 갖지 못합니다. 다른 길이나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영생이시고 그분만이 영생을 주실 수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아멘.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죠. 네, 그렇다면 예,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사, 하나님의 그 선물, 예, 영생을 받은 자들입니다.
어, 베드로 후서 일 장 삼 절에서 사 절입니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는 그 하나님의 신성한 능력으로 그 하나님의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 하나님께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고 우리는 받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나요? 우리가 결과적으로 그 하나님의 신성한 그 본성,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아멘. 우리는 이 생명의 표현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신의 성품에 참여한 자로 세상 가운데 그분의 어떠하심을 나타내는 자들입니다. 기도 함께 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 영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인 영생의 선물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아픔, 질병, 패배, 죽음 위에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신성한 생명이 내 안에서 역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신성한 본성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음을 알고 날마다 승리와 영광 가운데 걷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